어, 트름하면
휴식을 마치고 오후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대만에 왔으니 딤섬을 맛보고 가야겠지요.
한, 엄청, 엄청 크게 써져 있네.
하나요? 구찌? 에이, 구찌 별로. 샤넬, 샤넬. <laughs>
오른쪽에 딘타이펑이 있고, 어, 맞아.
그 딤섬 가게 그, 어.
그리고, 어, 야, 저기, <laughs> 일본의 건물이다.
<laughs>
한번 봐.
연기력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얼마나 높은데 이공일. 어, 자, 높이가 얼마나?
약간씩.
자, 여기서, 여기서 본다면 높이가 어디 있어? 꼭대기가 어디야?
되게,
꼭대기. 우와, 어, 진짜? <laughs> 이렇게 섰네, 섰어 그냥.
어, 저기가 꼭대기인데 저기도 그 테두리지.
<laughs>
더 위에 그, 그, 완전 꼭대기는 여기서는 안 보이지.
완전 꼭대기는 아니야. 어, 모서리가 보이는 거야.
그렇지.
와, 이, 오케이. 그, 내가 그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내가 이게 확실히 감이 오진 않아.
음,
역시 만져봐야 돼.
음.
한 만져볼 수 있는 거 찾아봐봐.
만져봐야 돼.
하다가 혹시 뭐가 있나?
알았어. 저 대기표 끊어놓을까? 육십 번 남았대.
아, 딤섬 먹는 집으로 지금 들어온 거구나.
어, 대기표 끊어놔?
딘타이펑 대기 예약하고 나서 만져볼 수 있는 모형을 찾기 위해 기념품샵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지금 지나가는 데는 어딜 같아?
여기?
어.
이거 글쎄, 음식 냄새, 당연히 음식 냄새지.
음식 냄새 많이 나잖아. <laughs> 다 그 음식점이야.
그러니까, 아이, 그 당연, 그거는 당연히 알지. 무슨 음식이냐를 맞춰야지 뭐.
아,
음식점인 건 누가 몰라. <laughs>
다, 다. 설악산 한식 요리도 있어.
어, 진짜? 우리나라 거?
어.
설악산 한식 요리. 와. 그럼 산채 비빔밥인데?
<laughs> 저쪽에 그러면은 올라가는 거, 거기서 한번 볼게.
어.
그런,
이게 지금 타이베이 백일 건물 밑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어,
그렇지, 지야. 기념하고, 아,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 저금통인데 하나 만져볼래?
어. 그, 아, 겉, 옆이 퍼졌다는 게 이렇게 약, 각도가 약간 넓어졌다는 그런, 그런, 여기부터, 여기부터 이렇게.
그렇지요. 그렇지.
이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여기, 요 바깥으로 나갈, 나가서 전망대를 만들어 놓을 가능성이 있겠는데? 여기나 여기나?
그, 그렇겠지.
저기에 미국의 그, 에, 에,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이런, 이런 식으로 밖에 나갈 수 있거든.
어, 만져보고 어,
일단은 모양은 감을 잡았어. 오, 이건 또 완전 다른 느낌이네. 아, 이, 이게 진짜겠다.
그렇지.
이게 진짜네. 저건 가짜네.
어, 그건 저금통이야. 그 밑에 부분은 하단. 거기는 하단 또 전체 부분이 아래, 아래.
아까 벨트라는 게 요거야, 요거?
어, 어, 그런 거.
아, 요거, 요게 진짜야. 아, 요렇게 요만한 사이즈로 아래쪽에 동그란 벨트처럼 가운데 되어 있고.
어, 그게 진짜 그만한 크기. 그렇지. 너무 크지 않고. 어, 그 부분부터 이렇게 사이즈 있고, 이렇게 조금 올라가고, 여기는 아래쪽은 좀 퉁퉁하고.
야, 이게 더 우리 거보다 이게 더 멋있다.
어.
어, 우리나라 거보다. 그치?
곱살 깨져가지고 멋있는 것 같아.
어, 멋있네. 잘 만들었네. 와, 지금 보니까, 오. 이렇게 약, 이거 약간 이렇게, 볼, 이렇게 각, 이렇게 곡선 졌어요, 이게 지금? 그치? 약간 곡선 졌지?
약간 뒤로, 어.
약간 곡선이지? 아, 여기 아치 부분이다.
어, 어,
그리고 지금 고 만진 부분.
여기가 기둥이고.
어.
아, 그러네요. 기둥까지 표현을 해놨네요. 이렇게 동그랗게 조금 이렇게.
아, 여기 기둥을 한번 만져보자.
아까 그, 그 뭐 받치고 있을 것 같다는, 같다는 그 기둥?
어, 그래. 그 기둥이 어, 엄청 커. 여기는 지금, 어, 한 바퀴 돌아.
이거야? 와. 가만있어 봐. 요 정, 요 정도?
어, 조심해.
한 직경 이 점 오 미터.
거기,
아, 이런 기둥 네 개가 서서, 어, 받치고 있고, 그 다음에 안에 트러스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구나.
음, 음.
어, 위가. 어.
구경을 마치고 다시 딘타이펑 딤섬집으로 왔습니다.
몇 번, 번호는 안 나와? 몇 번이야?
우리?
어.
삼이공오.
삼이공오.
야, 저기 삼이공구가 돼 있는데?
어, 지나갔나 보다.
순번을 놓쳐서 오래 기다릴 줄 알았는데 다행히 우선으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소홍주에 절인 닭고기, 그 다음에 우육면, 그 다음에 샤오롱바오.
아, 여, 아, 아, 골고루 먹는 거구나, 여기가.
어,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그 딤섬만 파는 게 아니라. 아. 그 동파육은 없는 거야, 그럼 여긴?
없는 것 같다, 여기.
이게 뭐 나온 거야? 지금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이게 뭐야?
그 오이, 그리고 잡채.
한번 먹, 먹어볼게. 내가 먹어볼게. 난 잡채 느낌에 냉채 느낌이 섞였어.
음,
중국식 냉채 있잖아.
음,
거의 잡채랑 그 느낌이 섞였어. 따뜻한 잡채가 아니야.
뭐?
여기다 뭔 찍으라는 거 아니야.
응, 한번 찍어서,
한 번 찍고 숟가락에 올리고
찍어서 숟가락에 올려서, 국물을 살짝 찢어서 국물을,
국물을 빨아 마시고
원래는 국물을 숟가락에 얹는 건데,
<laughs> 그 다음에 생강을 올려가지고 한꺼번에 먹어라 이제.
어, 생강채를 올려. 이제 먹는 거지. 응,
어,
맛있어?
맛있네. 음. 이 대만의 종합적인 딤섬의 만두, 딤섬의 느낌은 나로서 한국 사람의 평가는 한국 왕만두가 더 맛있어. <laughs> 한국 왕만두 속 마-, 잔뜩 들어있는 그거 맛있는 거 있지? 그게 난 것 같아. 자, 평가 끝. 자, 타이베이 백일에서 배, 밥도 먹었겠다. 이제 산책을 하러 어디 왔다고 그랬죠, 여기 우리가?
어, Xiangshan 공원에 지금 왔고, 이쪽에 하, Xiangshan 하이킹 trail 코스가 이제, 예, 칠백 미터 앞에 가면 있어.
어, 골로, 골로 가는 거네. 여기가 이제 서울의 남산 같은 그런, 그런 산이라는 거지.
그렇지. 어, 맞아.
자, 야경을 보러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어, 여기 옆으로 길이 있나 보다. 샹산 써져 있다.
샹샤?
어, 산, 산.
이거는 샹산.
어, 여기 길이 있어. 올라갈까?
일로 가는 거야?
어.
잘 가야 돼.
한
갔다가 이 길이 아닌가 봐 그러면 힘들어.
십팔 분 걸린다 써져 있나?
십팔 분?
어.
어, 아니 뭐 얼마 안 머네.
올라갈게. 한국 사람들은 여기 오르면서 진짜로 고 네가 욕하듯이 하고 올라간대.
어. 샹산 이거?
어.
이런 샹산.
어.
파이팅. 한국, 한국 목소리다.
그래?
아, 얼마큼 가야 돼?
그럼 더 가야지. 십칠 분 가야 된다는데 뭐 오 분 올라왔나 지금?
십칠 분 지난 거 아니야? 십칠 분.
아유, 오 분 정도 올라왔지.
아, 역시.
아, 위에 보이는 거.
자, 쉬자. 역시 중국 상산의 느낌.
쉬어, 쉬어. 잠깐, 잠깐만. 어. 거기 기대.
아,
어, 조금 올라왔어. 저기, 저 건물들하고 약간 비슷하려고 해.
아,
땀 조금 더 흘리면 되겠어.
청바지가 이제 덥기 시작했어. 바지를 벗을 수도 없고.
더 또, 뉴-, 또 뉴스에 나오게.
뉴스 나온다. 시각장애인 상산에서 하체. <laughs> 점점점.
한국인
한국인 하. 이거 왜 가로로 됐어, 나무가 진짜?
누워졌어.
죽었어?
나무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지금 이게 각도가 높거든?
죽었어? 살아있는데 이런 거야. 어.
그러니까 나무가 옆으로 휘어서 자라. 지금 눕혀졌어.
어.
응?
청바지가 막 감겨.
아, 그래?
다리에.
벗어 던지고 싶구나, 네가.
어.
에이.
청바지가 안 어울리는 남자.
여기 전망대가 있어.
전망대.
어, 올라와.
전망하자. 전망하고 싶은 이유는 쉬기 위해.
좀 쉬기 위해서. 이렇게 맨 위에 부분이 불 환하게 위로 밝히고 있고, 그 다음에 피리친 부분도 이렇게 멋있게 단을 쭉 해서 불을 이렇게 밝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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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높, 고층 건물 하면은 이게 조경, 예, 야경을 이렇게 멋지게 만든다는 게 하나의 또 장점이기도 하지.
음.
도심 경관에.
그렇지. 이거 하나 찍고 가야겠다 또.
그래.
머리 위로 지나가 원오원 빌딩이.
내가 지금 뒤로, 조금 더 뒤로 가서 얼굴, 얼굴 조그맣게 나오려고.
아니, 아까처럼 그냥 그냥 사이로 들어가 빌딩.
<laughs> 어, 조금 뒤로 가야지.
하나, 둘, 많이 작아.
<laughs>
어.
아, 이게 뭐야? 만든 건데?
만든 거야? 아, 이거는 글자는.
아, 진짜 돌에다가 이거, 이거 약간 이렇게 붙였구나, 뭐를.
아, 붙였구나. 그 뭐 글자를 붙였나 봐. 어, 이거,
깜깜해, 완전 깜깜해?
어, 이게.
이게 시각장애인 체험길 아니야? 체험 코스?
그렇네.
아, 꽃향기가 난다, 여기도.
하나 내려가. 이쪽 내려가면 또 계단이야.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나도.
好好,你好.
어, 好, 很好. 백팔십사 미터래, 여기.
높이가 해발.
상산, 상산봉이.
다 올, 올라온 거야?
어.
오, 그, 저기 있어?
뭐.
정상석.
정상석?
만세 한번 해야지.
야, 뒤에 사람들이 있거든. <laughs> 하지 마.
아, 조그맣게 하면 되지.
뭘 만세, 백팔십삼 도 올라놓고서.
다 올라온 거야?
그래.
만세! 여기서 하자. 만세!
아이.
음. 백문이 불여일촉이라 만져봐야지.
어.
어? 이거 나무로 됐는데?
어.
어, 나무로 써 있는 거야?
어. 써있어.
뭐라고 써 있어?
상산봉.
상산봉?
어.
상산봉. 와. 오케이. 여기는 그러니까 정상목이구나. 정상석이 아니고 정상목.
어. 이쪽에서 저쪽으로 원원하고 이렇게 나무 사이로 보여.
뭐가 보여? 뭐가 보이는가? 어. 어.
그 도시 야경하고.
원오원이 더 높, 여기보다 훨씬 높지, 그러니까.
그럼.
어.
용천강 lookout. 이게 전망대네.
아, 전망대 나왔어?
그런 거 아니야?
십일 분 가면,
어, 삼백삼십 미터.
아, 십일 분이 삼백, 삼, 아, 또 나, 딴 데 나왔어?
어, 내려가. 어, 위에, 어, 위에 이렇게 지붕도 있고, 여기 앉아서 쉬고 전망하라고 돼 있네.
용천강 전망대야? 어. 어.
어.
여기가? 뭐,
숲, 이게 나무들이 앞에 없어가지고 확 트였어, 여기가.
아, 뭐가 보이는가, 여기는? 타이베이 백일이 또 보이는 거야?
어, 일공이라고 이 앞에 큰 건물이 잘 보이고, 저기 시내 쪽에 이게 그 큰 건물들도 다 보여.
어.
우리 서울 시내도 다 보이듯이 쫙 보여.
오케이. 음, 여기가 쫙 보이는 데구나.
어, 여기가 지금, 아, 그래.
도심경관. 잘 왔잖아, 그거 잘 왔잖아, 여기.
알았어. 내려갈 때 보자고. 얼마나 좋아.
<laughs> 잘 왔다.
근데 올라온 길 저기 보인다.
오, 잠깐만, 천천히.
아까 백팔십칠 미터라고 했지? 그거 아, 별로 안 높은데? 백팔십칠 미터 엄청 많이 온 것 같은데.
깎아지르게 올라가서 그래.
그런가?
여기도 지금 이렇게. 근데 봉이 연결돼 있지 않고 끊어져 있어.
어우, 어, 위험하다. 어.
끊어져, 끊어져 있어.
어.
두 개씩, 뭐, 두 칸씩, 세 칸씩 뭐 이런 식으로.
어. 잡는 게 무릎에는 훨씬 더 이게 좋을 것 같아. 힘이 분산이 되니까 봉에.
그렇지. 지금 시간 여덟 시 삼십오 분.
어.
집에 가면 한 열 시 되겠다, 야.
다시. 어.
호호.
이렇게 둘째 날 저녁은 늦게까지 산행을 하였습니다.
자연인가? 아.
내일은 현지에서 그룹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마무리하지 말자.